가시가 막 이렇게 대단하죠, 이거. 이거를 갖다가 줄날과 칼날을 이용해서 떨어주는 겁니다. 이걸 사람 뒤가면요, 백발백중 다 찔립니다. 이거 완전히 막 시뻘겋게 저 약이 올라 있습니다. 이런 아카시 나무 젖에는 가면요, 무조건 찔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해마다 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톱이 없기 때문에 자르지만 이런 거 자르면 무시가 나갑니다. 그런데 한 개씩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칼날로 날려야 됩니다. 한 번에 나르는 게 아니고 5, 6, 7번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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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든 거예요. 자, 보시죠. 여기 아카시 나무가 이렇게 너저분하게 널려 있는 것을 제가 예초기로 정리를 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자, 아카시 나무가 이렇게 보도블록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를 예초기 줄날과 칼날을 이용해서 제가 깨끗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요령은요, 한 방에 밑에 다 잘라버리면 뒷감당이 더 큽니다. 그때는 위에를 자르고 자르고 옆에를 흔들어 가지고 전체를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바로 요령이 되겠습니다. 보시죠. 가시가 여기도 지금 이렇고요, 여기도 이런데 우리가 해마다 잘라주고 이런 겁니다. 이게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죠. 요거는 밑에를 잘라가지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RPM을 너무 높이지 않는 게 요령이 됩니다. 너무 높이면 사람이 다칩니다. 사고의 원인은 RPM이 높기 때문입니다. 땅 이렇게 휘두르는 게 아닙니다. 땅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누워 있는 거는 내가 여기서 때리면 일로 팍 날아옵니다. 저쪽을 정리하고 저 뒤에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초기의 힘으로 줄통의 회전력에 의해서 커팅이 되는 거지 내가 쉘이 휘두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갖다 대기는 RPM을 40% 정도 놓고 툭 갖다 대면 돼요. 툭 이렇게 툭 미는데 어떻게 미냐면은 이게 오래 걸리면 안 되고 최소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정도까지 툭 밀어줘야 됩니다. 여기 걸리면 타다다다다다 그거 안 잘립니다. 툭 들어갈 때까지. 그게 바로 요령이 되겠습니다. 가시가 막 이렇게 대단하죠, 이거. 이거를 갖다가 줄날과 칼날을 이용해서 떨어주는 겁니다. 이걸 사람 뒤가면요 백발백중 다 찔립니다. 이거 완전히 막 시뻘겋게 저 약이 올라 있습니다. 이런 아카시 나무 젖에는 가면요 무조건 찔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해마다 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거는 함부로 만지면요 손이 그냥 작살납니다. 이런 거 가시 한번 보죠. 이런 것들도 예초기 줄날하고 칼날을 같이 써가지고 자르는데요. 이걸 한번 보시죠. 이거는 거의 내 팔뚝만 합니다. 팔뚝만 해. 이것도 예초기로 날리는데 이런 거 날리면 무식하다 합니다. 한 번에 날린 게 아니고 5, 6, 7번을 한 번에 날린 게 아니고 5, 6, 7번을 날린 겁니다. 이런 거를 예초기 칼날로 치면은 무식하다 소리 들립니다. 이런 것들도 이 줄날과 칼날로 정리해보면 뒷마무리가 상당히 매끈합니다.
자, 이 정도 되는 거를 예초기 칼날하고 줄날이 상하지 않게 할 수 있는 진짜 팁 비결은요, RPM을 40% 정도 낮췄고 줄날의 길이를 짧게 하고 휘두르지 않고 쑥쑥 넣어주는 겁니다. 휘두르면 안 돼요. 이렇게 툭툭 넣어주는 거예요. 요령은요, 툭툭 넣어줘야지. 여기서 휘두르게 되면은 여기 딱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줄통이 잘 살랍니다. 이렇게 툭툭 넣으면은 이게 줄통이 말 일이 없잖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